비가 그치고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났습니다. 고온 현상도 누그러들었는데요. 내일은 다시 낮 기온이 오르며 포근하겠고, 모레 목요일에는 다시 한번 봄비가 내리겠습니다. 내일 수원의 아침 기온은 오 도, 한낮 최고 기온은 십칠 도가 예상됩니다. 비가 그치고 또 대기 확산도 원활해서 오늘과 내일 공기는 청정하겠는데요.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. 또 내일 낮 동안 온화해서 큰 일교차만 주의하신다면 야외 활동하기에도 좋겠습니다. 내일 하늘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낮 기온은 오늘보다 삼, 사 도가량 오르겠는데요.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안양이 십육 도, 안산과 수원, 용인은 십칠 도, 오산과 평택, 안성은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목요일에는 전국에 또다시 비 예보가 나와 있어서 세차는 미루시는 편이 좋겠습니다. 또 비가 그친 이후로는 계속해서 포근한 봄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